네, 안녕하세요. 남과장입니다. 예, 우리기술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제가 좀 오랜만에 영상을 좀 올려드리고 있는데요. 제가 이전 영상에서도 좀 말씀을 드렸죠. 자, 우리기술 아직 늦지 않았다. 자, 그러면서 26년부터 SMR이 뜰 거다라는 말씀을 좀 드렸었습니다. 그래서 그때부터 좀 모아 가셨던 분들은 지금 굉장히 축하드릴 얘기고요. 우리가 지금 오늘 자, 신고가까지 달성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상한가까지 찍었죠. 여기 보시게 되면은 우리가 이미 한번 상한가까지 달성을 하고 나서 물론 이 상한가 쪽에서 매도 물량이 좀 강하게 쏟아졌어요. 강하게 쏟아졌지만은 그래도 여전히 이 상승 추세는 유지를 해주고 있다. 그래서 우리 주주님들께서는 지금 이 우리 기술로 인해 가지고 당장에 이 수익률이 조금 유혹이 많이 되실 겁니다. 지금 이 30% 가까이 상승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자, 매도에 대한 욕구 굉장히 강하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이해는 합니다. 그래서 우리 주주님들이 지금 구간에서 좀 오래 기다렸단 말이에요, 우리가. 그래서 지금 구간에서 뭐 매도를 하고 싶다 라는 욕구가 너무나 강해서 못 참겠다 하시는 분들은 비중 조절 들어가시는 거를 좀 우선적으로 말씀을 드릴게요. 한 30% 정도? 그 정도 여러분들 좀 비중 조절 들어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우리가 이미 이런 상승은 예견이 되어 있었죠. 자, 매매 동향을 좀 보시더라도 외국계에서 자, 저번 금요일 날 엄청난 물량을 쓸어 담았어요. 자, 그 결과가 지금 오늘의 급등까지 만들어낸 겁니다. 그쵸? 근데 우리 주주님들이 하나 아셔야 되는 게 뭐냐면 지금 그런 와중에도 이 개인 투자자들 엄청난 물량을 매도를 던졌습니다. 자, 이 사람들 어떤 사람들이에요? 자, 여기 앞 구간, 요 구간이죠, 요 구간. 요 구간 또 요 구간. 요 구간에서 물려있던 이 개인 투자자들은 이만큼 상승이 나와주니까 자, 이제 손실폭이 최소화가 됐거나 아니면은 본전까지는 왔을 겁니다. 그쵸? 이 구간에서 자, 본전 찾고 나가겠다는 사람들만 지금 매도를 던진 거예요. 근데 그 매도 물량이 상당한 거죠. 자, 근데 여기서 매도 던졌던 사람들 뭐 하고 있어요? 지금 오늘 다시 기웃거리고 있다고요. 후회하면서. 그쵸? 그러니까 우리 주주님들이 전량 매도 이런 거를 제가 별로 추천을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좀 하나 우선적으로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자, 작년에 있었던 이 상승 있잖아요. 자, 이 상승이 왜 상승을 했을까요? 왜? 이걸 아셔야 돼요. 여러분, 이때도 분명하게 SMR에 대한 테마로 상승을 한 건 맞습니다. 하지만 알아야 되는 건 뭐예요? 이때 명확하게 가시화가 됐던 게 있었어요? 아니에요, 여러분들. 없었어요. 그냥 단순하게 기대감 때문이었단 말이에요. 기대감. 여러분들 하나 좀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 게, 자, 지금 이 구간에서 기대감으로 인해 가지고 자, 주가가 지금 1,400원 하던 게 얼마까지 상승했어요? 거의 5,000원까지 상승을 했단 말이에요. 3배가 넘게. 그쵸? 근데 여러분들 올해는 어때요?
올해는 다릅니다. 자, 작년이 기대감이었다면 올해는 실질적으로 착수가 되는 해예요. 그러니까 본격적으로 사업을 시작하는 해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네, 여러분들이 지금부터는 완벽하게 이 SMR에 대해 가지고 가시화가 되는 해다. 그래서 올해는 여러분들이 무조건 이 SMR 테마로 가지고 여러분들 수익을 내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우리 연말 연초에 이 반도체로 수익을 못 냈던 사람들은 전부 다 바보 소리를 들었어요. 그렇죠? 올해는 SMR로 인해 가지고 수익을 못 보는 사람들 다 바보 소리 들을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주주님들이 이번 상승에 너무 좋아하실 필요는 없어요. 자, 앞으로 우리가 추가적으로 나아가야 될 이 상승폭이 여전히 많이 남아 있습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이 상승에 마냥 뭐 잠깐은 좋아하실 수는 있겠지만은 여러분이 여기서 매도로서 접근을 하시는 거는 별로 좋진 않다. 그래서 정매도를 하고 싶다 하시면은 비중 조절로서 여러분들 좀 접근하시기를 우선적으로 좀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리고 현재 구간 이런 급등이 나오는 속에서도 우리 주주님들이 명확하게 좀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하셔야 되는지 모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 시그널 차트에 대해서 조금 간략하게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하는데요. 제가 우리 주주님들을 위해서 특별하게 준비를 했습니다. 전부 무료로 공유를 해드릴 거고요. 제가 준비한 이 선물 뭔지 바로 공개를 해드릴 건데, 자, 이게 뭐냐면은 예, 바로 이건데요. 이게 매수매도 신호 검색기입니다. 여러분들 한눈에 보시기에는 좀 다소 복잡해 보일 수가 있어요. 하지만 제가 한번 설명을 드릴 건데요. 전혀 복잡하지 않아요. 여기 위에 떠있는 이 빨간색 버튼이 이 매도 신호고요. 여기 아래 녹색으로 표시되어 있는 게 매수 버튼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주주님들이 지금 여기 떠있는 이 신호대로 자, 매수와 매도만 반복하시더라도 좀 수익을 얻어가실 수 있는 신호 검색기예요. 그래서 여기 삼성전자도 보시게 되면 아래 녹색으로 이제 매수 신호가 켜져 있는 게 보이실 건데요. 여기 위에 보시면 어떤가요? 상단에 자, 매도 신호가 떠 있잖아요. 우리가 우리 소통방에서도 제가 공유를 해드렸는데 이 상단에 매도 신호가 떠 있을 때 제가 일부 비중 조절에 대해 가지고 여러분들한테 타점을 잡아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우리 이번에 또 매수 신호가 켜있단 말이에요. 자, 이 구간에서 우리가 자, 신규 진입하시는 분들이나 아니 추가적으로 기회를 좀 잡아가시고 싶으신 분들 제가 이 매수 타점 기회 잡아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아직 매도 신호가 떠있지 않은 상황인 건데요. 여기서 추가적으로 매도 신호가 뜨게 된다면 그 구간에서 우리 다시 한번 매도를 진행하면서 자, 수익을 실현해 나갈 겁니다. 자, 근데 제가 이거를 우리 주주님들한테 왜 보여드리겠어요? 자랑하려고 보여드렸을까요? 아니겠죠. 자, 우리 주주님들한테 자, 감사의 의미로 제가 이 무료로 좀 배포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좀 우리 주주님들 사용하기 쉽게 한층 더 업그레이드를 시켜온 건데요. 제가 이거를 자, USB에 제작을 해서 담아놨습니다.
근데 제가 이제 무료로 배포를 해드리는 만큼 제가 모두 전부한테 드릴 수는 없고요. 딱 선착순 20분에게만 제가 배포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상단의 번호를 USB라고 여러분들 빠르게 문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선착순 20분 선정해가지고 배포해드릴 수 있도록 할 거예요. 우리 주주님들이 지금 이 구간에서 매수 매도에 대한 고민을 하시는 것도 이런 기준이었기 때문이란 말이에요. 물론 이 신호가 절대적인 건 아닙니다. 자, 하지만 우리 주주님들한테 엄청난 이 승률을 안겨줄 수 있을 거예요. 물론 머리에선 팔 수는 없을 수도 있습니다. 다만 어깨에서는 여러분들이 매도하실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적어도 손실은 보지 않으실 거다. 뭐 그래서 여기 이 신호만 잘 따라 하시더라도 뭐 단타로도 여러분들 사용하실 수가 있고, 이런 스윙 신호도 자주 등장을 하니까 우리 주주님들이 좀 수익을 많이 가져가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우리 주주님들이 이거 받아가셔가지고 세팅만 하시면은 손쉽게 여러분들 매수와 매도를 진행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거 여러분들 받아가셔서 사용해보고 싶다 하시면은 빠르게 USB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선착순 20분 선정해가지고 배포해드릴 수 있도록 할 겁니다. 제가 무료로 배포를 해드리는 만큼 여러분들 뭐예요? 그쵸? 이 구독과 좋아요 여러분들 한 번씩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고요. 자, 추가적으로 제가 이거는 드릴까 말까 좀 고민을 많이 했어요. 제가 좀 아끼던 거여가지고 제가 이게 뭐냐면은 이제 매매 기법입니다. 매매 기법인데 제가 이거를 좀 초급부터 해가지고 고급까지 제가 단계별로 좀 정리를 해놓은 거예요. 그래서 제가 주식 투자 공부하면서 배웠던 모든 데이터 이런 자료들을 제가 정리를 해놓은 건데, 이게 또 좀 많은 분들이 요청을 좀 해주셔가지고 제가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이제 USB 여러분들 받아가시면서 자, 방문이라고 추가적으로 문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이 매매 기법, 이 초급부터 고급까지 정리해드린 이 매매 기법들 제가 이 USB에 별도로 제작을 해서 담아드릴 테니까 자, 방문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이 매매 기법까지 여러분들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뭐 지금 보시는 거는 초급 단계라서 이게 뭐 대단한 게 있는 건 아닙니다. 뭐 눌림목 공략법이나 아니면은 뭐 단타 매매법, 자, 뭐 대충 이런 것들 제가 따로 정리를 해 놓은 거예요. 그래서 뭐 초급으로 먼저 공부를 해 보시고요. 그 다음에 초급 공부하시다가 여러분들 이제 중급과 자, 고급까지 여러분들 보시게 되면은 진짜 여러분들 여태까지 손실 보고 있었던 게 어이가 없을 겁니다. 진짜 이거 하나 몰라가지고 내 여태까지 손실을 봤구나 싶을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이것도 가져가셔가지고 자, 공부 한번 해보세요. 여러분들 공부라고 생각하니까 조금 뭐 거부감이 들 수도 있을 것 같기는 한데, 이게 결국에는 돈을 버는 공부잖아요. 근데 제가 해보니까 돈을 계속 벌게 되니까 이 공부도 재밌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주주님들 이거 받아가셔서 진짜 고급까지 마치시게 된다면은 전문 트레이더 부럽지 않게끔 여러분들 이 주식 매매에 대한 이 수준이 진짜 상당히 상승을 했을 겁니다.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 전문 트레이더만큼 수익을 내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 매매 기법 같이 받아보실 분들은 자, 방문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같이 준비해서 전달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